NH멤버스 팜스토리 건강한 일 년 나기. 농부들이 일 년을 보내는 절기에 어울리는 제철 음식과 우리 고유의 풍습을 알아봅니다. 음력 삼월에 드는 이십사 절기의 다섯 번째 절기, 청명에 접어들면 부지깽이를 심어도 싹이 나 농부들은 겨우내 미뤄둔 일을 시작합니다. 예로부터 청명이 오면 봄밭을 갈아엎고 가래질을 시작하며 날씨로 농사의 풍흉을 점치는 기후점을 보는데요. 따뜻하니 겨울에 미뤄둔 집안 곳곳을 돌보는 일을 시작하기도 합니다. 청명은 농부들이 봄의 생명력을 담은 나물 무침으로 원기를 회복하고 잃어버린 입맛을 되찾는 시기입니다. 산에서 자생한 취나물은 산채의 독특한 향취로 미각을 자극합니다. 파릇한 색감으로 봄 식탁을 장식해보세요. 취나물은 연한 녹색을 띠는 것이 부드럽고 나물로 먹으면 알싸한 맛을 온전히 느낄 수 있어요. 취나물은 칼슘과 인, 철분이 풍부한 알칼리성 식품으로 체내의 염분을 배출하고 아미노산과 비타민 A가 풍부해 면역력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질긴 잎과 굵은 줄기 부분을 자르고 깨끗하게 씻어 끓는 물에 소금을 약간 넣어 데쳐보세요. 줄기가 부드러워지면 건져내 찬물에 헹구고 물기를 짠 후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국간장과 참기름, 다진 마늘과 깨소금으로 양념해요. 취향에 따라 견과류, 들깨가루, 들기름을 넣으면 고소하게 즐길 수 있어요. 달래는 예전부터 야생초로 자라는 채소였는데 최근엔 농가에서 재배해 이용하고 있어요. 달래는 성질이 따뜻하고 마늘과 비슷한 냄새와 매운맛이 있어서 작은 마늘, 들판에서 나는 마늘이라 불립니다. 달래는 활력에 도움이 되는 채소로 알려져 있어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심혈관 건강에 좋답니다. 칼슘, 인, 칼륨, 비타민, 철이 풍부해 빈혈을 예방하고 면역력에도 good! 달래는 끓는 물에 데치면 비타민씨가 사라지니 생으로 먹는 게 좋아요. 지저분한 부분은 다듬고 물에 씻어 물기를 없앤 다음 한입 크기로 잘라요. 연한 소금물에 씻으면 달래의 쓴맛이 없어지고 향을 남길 수 있어요. 달래무침의 특유의 매운맛을 살리려면 마늘과 파는 넣지 않고 진간장과 고춧가루, 깨소금, 참기름을 넣어 무치는 게 좋아요. 달래를 잘게 썰어 양념간장을 만들거나 된장찌개에 넣어 진한 향을 즐겨보세요.
인삼인가 더덕인가? 더덕은 인삼에 버금가는 사포닌의 쌉쌀한 맛과 효능 덕분에 산삼처럼 귀하게 여겨지는 채소입니다. 더덕은 봄철에 먹으면 약보다 좋다는데 겨울 강추위를 이겨낸 봄더덕은 쓴맛이 강하고 향이 진해 씹을수록 달달한 봄의 맛을 입안에 가득 채울 수 있어요. 폐의 기운을 돋우는 사포닌, 비타민과 무기질, 식이섬유가 풍부해 산에서 나는 고기라 불리는 나물 더덕. 영양이 풍부하니 매콤한 구이와 무침, 담백한 튀김으로 다양하게 즐겨보세요. 생더덕을 손질해 아삭하게 무치면 더덕의 쫄깃한 식감을 즐길 수 있어요. 더덕은 쓴맛이 강해 고추장 등의 양념을 더하면 한결 먹기 편해집니다. 청명은 다양한 봄나물을 즐기기 좋은 절기입니다. 하늘이 차츰 맑아진다는 뜻을 가진 청명. 새 생명이 자라나는 시기, 산뜻한 봄나물로 차려낸 청명 밥상으로 힘내보세요.